안녕하세요. poly's pick입니다. 이번 poly의 pick은 제가 사고 싶지만 아직 결정을 못해서 네이버에 킵해놓은 여러가지 브랜드나 쇼핑몰에 있는 옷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좀 다양한 브랜드가 있겠죠. 첫 번째는 이스트쿤스트라는 브랜드인데 브랜드의 분위기 먼저 잠깐 보고 올게요. 영국에 되게 펑키한 보이 그룹들이 막 기타를 치면서 개구장이들처럼 노는 그런 분위기예요. 저 이런 분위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옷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오디오물을 한번 볼게요. 이 분위기에서도 만화로 이렇게 개구지게 되게 펑키하게 네, 이런 힙한 분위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들을 담고 있는 티라서 더 마음에 간다는. 근데 제가 아직 사고 있지 못하는 그런 부분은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분위기는 그만 보고 티를 볼게요. 첫 번째 티는 네, Have you seen tea? <laughs> 이렇게 써있는 보라 색깔 티인데 컬러도 너무 이쁘고 가격도 너무 좋아요. 제가 지금 못 사고 망설이는 이유는 이 티들을 입고 있는 모델들의 샷이 너무 적고 잘 분간이 안 돼요. 그래서 약간 머뭇거리고 있는데 이 모델은 키가 184에 54kg라고 해요. 너 굉장히 남자인데 키는 큰데 굉장히 마른. 그래서 좀 자세히 보고 싶어서 확대를 일단 좀 해보겠습니다. 네, 확대를 지금 실패하고 있죠. 네, 다시 잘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티를 살 때 이렇게 목둘레가 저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약간 저는 목이 느슨하게 넓은 걸 좀 좋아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명확하지 않아서 좀 망설이고 있는 티입니다. 그래서 머스타드 컬러도 볼게요. 이 컬러도 제가 찜해 놓은 컬러인데 이 컬러는 여성분이 입고 있어요. 되게 마른 몸매시더라고요. 아까 남자분은 라지를 입으셨고 이제 좀 이따 보일 이 여자분은 M 사이즈를 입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170에 66kg L 사이즈를 입기 때문에 지금 사이즈 고민 때문에 못 사고 있는 티지만 사실 너무 마음에 든 티입니다. 가격도 너무 좋고요. 다른 컬러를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이번에는 핑크 티를 보러 왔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 티들 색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핑크 티는 사실 되게 많은데 이런 연한 핑크 티 찾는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연한 핑크 티에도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 무늬가 박혀 있으면서 되게 펑키한 분위기를 주는 그런 티는 잘 못 본 것 같아서 눈여겨보고 이렇게 째려보고 있습니다. 이거 언제 사야 되나, 어떻게 입어야 예쁠까. 이것도 아까 머스타드도 퍼플도 이 핑크도 어떤 청바지에나 입으면 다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청바지 또 매니아라서 계속 유심히 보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그러면 다음 또 상품으로 가볼게요.
네, 이 스커트는 제가 요즘에 되게 빠져있는, 사실 요즘도 아니, 옛날에도 H라인 스커트를 되게 좋아한 것 같아요. 은근히 그냥 일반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핑크티, 그런 펑키한 티에 가볍게 입고 이런 H라인 스커트를 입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어디나 잘 어울리고, 특히 제가 이 스커트가 되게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일단 제가 <laughs> L 사이즈에 고무줄 없는 스커트를 찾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이 치마는 S, M, L 사이즈까지 있어서 조금 사이즈 때문에 구매하는 게 어려우셨던 분들도 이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여름에 되게 시원하게 독특한 컬러로 입을 수 있으면서 길이감도 너무 좋고 그다음에 스타일도 너무 잘 빠졌어요. 여기 45번가는 select해오는 옷이 있고 45번가 자체에서 만드는 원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이 제품은 45번가에서 직접 만든 원이라는 브랜드에 있는 제품입니다. 정말 L 사이즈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저는 이거는 구매를 했어요. 얘는 빨리 여름이 지나가기 전에 여러 가지 티들에 받쳐 입으면 이쁠 것 같아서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눈여겨보시고 H라인 스커트가 없다면 한번 좀 구매해 보시는 거 되게 강추, 강추 드립니다. 이번 쇼핑몰은 other316에 있는 나일론 치마인데요. 사실 저는 이런 비슷한 치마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제가 그 치마를 입었을 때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셔서 발견한 김에 제가 킵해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구매를 안 할 거지만 혹시 이런 류의 치마를 가지고 싶으셨다, 좀 멋있게 입고 싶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치마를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제가 좀 걱정되는 부분은 제가 샀던 치마도 뒤트임이 없어서 저는 이렇게 오랫동안 입다가 걸어 다닐 때 조금 불편해서 수선집에서 뒤트임을 수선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치마도 지금 뒤트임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서 근데 걸을 때 이 보폭을 제가 지금 가늠이 안 돼요. 혹시 만약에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뒤트임을 하실 거를 <laughs> 권장드립니다. 자, 이번 몰은 제가 사실은 이거 좀 읽기가 어려워서 브랜드명은 못 읽겠는데 이 상의가 너무 예뻤어요. 가격은 좀 있는데 세 가지 스타일로 입을 수 있어요. 어깨를 완전히 오프숄더로 입을 수도 있고 완전히 끈으로도 입을 수 있고 팔만 가릴 수 있고 완전히 다 내려서 이렇게 너풀거리게도 입을 수 있고 뒷라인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름에 제가 오프숄더를 진짜 입고 싶었는데 마냥 오프숄더는 입기가 좀 그래서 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변형하면서 자리에 맞게 입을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근데 이게 저한테는 조금 단점인 게 저는 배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크롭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고민을 하고 킵에만 넣어둔, 하지만 정말 탐이 나는, 제가 내일부터 운동을 시작할 거거든요. 그래서 아, 이걸 사야 되나? 지금 이게 언제까지 판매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놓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혹시 날씬하신 분들은 소장 가치가 있을 것 같다. 왜냐면 약간 시내에서도 입을 수 있고 휴양지에서도 입을 수 있고 두 가지 매력을 다 갖춘 시원한 룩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이번 상품은 jpage라는 쇼핑몰에 있는 화이트 셔츠예요. 아, 요거는 약간 망설이는 이유가 사실 이거 사긴 샀거든요. 아, 반품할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 갖고 있어요. 너무 얇고 사실은 셔츠가 되게 종류가 많은데 좀 이렇게 날씬해 보이는 셔츠를 찾는 게 솔직히 생각보다 힘들거든요. 너무 붕 뜨거나 좀 소재가 두껍거나 너무 얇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단점이나 그런 부분 때문에 몸에 이렇게 착 뭐라 그럴지 실루엣을 좀 그대로 드러내면서 이렇게 착 붙하는 옷들이 좀 평소에 자기 체형보다 더 날씬해 보이는데 이 셔츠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가슴에 파인 그 부분이 일반 셔츠는 좀 위까지 올라와서 좀 답답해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이 셔츠는 적당히 그 파임이 더 여성스러움을 좀 드러내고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탐이 났는데 이 모델분이 굉장히 날씬해 보이세요. 그러니까 내가 입었을 때 이게 그대로 이 느낌이 날까? 약간 이런 부분 때문에 일단은 시켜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걱정이 되는 옷입니다. 일단 저는 이 진한 이게 지금 블랙은 아닌 것 같고, 네, 이 차콜인가? 근데 이 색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이 셔츠를 사려면 화이트 셔츠가 좀 이쁘다. 네, 그런 느낌을 말씀드리면서 다음 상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iulai라고 읽어야 되나요? 제가 브랜드 어바웃까지 찾아봤는데 도저히 한글명을 못 찾아가지고 네, 이렇게 읽었고요. 그냥 단순히 보시면 뭐야 흰 원피스야 이럴 수 있지만 그냥 흰 원피스도 라인이 이렇게 딱 떨어지게 예쁜 거는 좀 보기 쉽지 않았던 것 같아서 이거는 여러분을 위한 픽을 한번 해봤습니다. 왜냐면 얘가 프리 사이즈더라고요. 저는 프리 사이즈를 입을 수 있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 네, 지금 제가 사이즈를 확인하고 있죠. 네, 한 사이즈로 나오면 보통은 66까지 맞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을 때 프리 사이즈였기 때문에 어쨌든 라인이 너무 깔끔하게 잘 빠져서 여름에도 잘 입고 봄, 가을에도 되게 멋있는 좀 오버사이즈 자켓에 이너로 입어도 너무 이쁘겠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얘는 한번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반적인 흰 원피스지만 담아봤습니다. 좀 여러분께 좀 추천을 드릴게요.
요거는 옷 살 때 작은 팁인데, 저는 만약에 이렇게 처음 본 옷인데 이 한 옷이 마음에 든다 하면 그 브랜드의 전체적인 룩이나 그 브랜드나 룩북이나 다른 계절 옷들도 한꺼번에 좀 보는 편이거든요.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을 때 그 옷을 선택하는 편이에요. 만약에 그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이 옷만 예쁘다, 그럼 저는 그 옷을 사지 않는 그런 브랜드에 대한 그런 믿음 같은 걸 좀 갖고 사는 그런, 근데 그럴 때 성공률이 좀 높더라고요. 이 브랜드는 괜찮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뜬금없이 <laughs> 목걸이 하나가 툭 튀어나왔는데요. 사실 요즘에 테니스 목걸이 같은 거 되게 많이 사잖아요. 얇은 목걸이가 되게 좋을 때가 있고 뭔가 하나 이렇게 딱 깔끔하게 존재감을 주는 목걸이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목걸이 자체가 처음 보는 스타일이었고 좀 특이해요. 그럼 이런 걸 찼을 때는 약간 이목을 받을 수 있으면서도 찼을 때 되게 이쁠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이 모델 착용서도 그랬고, 제가 이따가 이제 후기를 하나 보여드릴 거거든요. 정말 모델이 안 차도 좀 예쁜가 싶어서 제가 후기 하나를 클릭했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목걸이는 좀 독특해서 하나 갖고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뜰리에 에디션입니다. 되게 오래전부터 찜해놨던 니트 원피스인데요. 저한테는 안 맞지만 그냥 담아놨어요. 마치 작은 옷을 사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버리지 못하고 옷장에 쟁여놓는 것처럼 그냥 킵해놓은 상품입니다. 그 니트로 탄탄하게 만들어서 옷에 그 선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되게 귀여우면서도 사랑스러운 그런 니트 원피스예요. 이게 약간 니트로 만들어서 한여름에는 좀 덥겠다 싶은데 가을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가 자켓을 정말 좋아하는데 자켓 안에다 입으면 진짜 멋있겠다. 그 자켓이 무슨 컬러라도. 만약에 저는 이게 컬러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다른 컬러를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컬러가 세 가지가 있어요. 블랙이랑 아이보리랑 레드가 있는데 저 레드를 좀 강추를 드리고요. 이제 가을에 블랙 되게 큰 자켓이나 아니면은 뭐 청잠바 뭐 이런 거에 를 겉에 입고서 이 레드 원피스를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정말 입고 싶다. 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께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일단은 아직 시간이 남았으니까 살을 열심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poly's pick은 여기까지입니다.